안녕하세요. 김영광 목사입니다. 8월 22일 토요일 말씀 나눔 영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에스라 1장 5절 말씀입니다. 에스라 1장 5절 말씀입니다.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아멘. 예레미야 선지자가 예언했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의 70여 년간의 바벨론 포로기가 끝이 나고 고레스 왕의 칙령으로 이제 사람들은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출애굽과 같은 새로운 역사의 길이 열렸고 포로로 끌려왔던 백성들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새로운 시작을 일궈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모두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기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새로운 출발을 하기를 바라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70년이라는 긴 시간은 여러 세대가 지났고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며 하나님 앞에 결단했던 것들을 잃어버리기 충분한 시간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 중에는 여전히 기도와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붙잡고 의지하며 살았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묵상하며 기록했던 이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 가운데 하나님의 감동이 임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새로운 역사가 시작됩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머나먼 길을 자원하며 폐허가 되어버린 그곳 가운데 다시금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고자 하는 이들이 일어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은 우리의 뜻과 의지, 계획으로 시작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말씀과 기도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살아갈 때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감동으로부터 시작합니다. 기도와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감동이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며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인도하심 안에서 살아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부르시고 주의 백성으로 삼으신 하나님, 오늘 하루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갈 때 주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향한 주님의 뜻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감동으로 가득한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인도하심 안에서 우리에게 뜻하시고 맡기신 하나님의 일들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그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영원한 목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